이야. 오, 멋있어. 와.
와, 장관이다, 야.
멋있긴 하다.
와, 멋있긴 하다.
여기다, 여기.
원효굴이야?
<laughs> 너무 신기하다.
<laughs>
원효굴 로드. <laughs>
팔공산 하늘정원 제1주차장.
다시 제1주차장에서 주차를 했고, 하늘정원, 비로봉, 다시 원점 회귀 하는 코스로 돌아올게요.
차량 진입금지. 대설로 인한 탐방로 금지.
<laughs> 저기를 계속 올라가는 거야?
어?
이야, 차로 가면 10분이면 가겠구만. 아까 9시 출발했는데 지금 10시예요. 1시간째 이런 길을 계속 걷고 있습니다. 빙하가 햇빛에 비쳐서 반짝반짝 유리처럼. 이쁘다. 보인다.
어?
보여.
어.
이제 고지가 보이는구나.
오, 이거.
와, 녹아서 막 떨어지고 있어.
여기 녹아서 그냥 막 떨어진다, 이제.
<laughs>
야, 갑자기 더워지는구만.
오늘이 그래도 마지막 눈 보는 산은 마지막이 맞지 않냐? 이제 봄이지, 봄.
봉봉, 비로봉, 현위치. 어?
<laughs> 이제 하나를 빼놓고 챙겨왔대요.
하늘정원 갑시다. 어휴. 계단이 없어졌어. 계단이 없어졌어.
장난 아니야.
사장님이 가져와 왔는데
예.
아.
원효굴 80이야.
아, 예.
내려가실 때는 여기로 가요.
내려갈 때 일로 가라 카네.
원효 갈 거야?
아, 내려갈 때는, 내려갈 때.
어. 그러면 한 3, 40분만 하면 가요.
아,
대신 올라오는 길이 힘들어.
원효굴로 가면요?
우리가 일로 왔거든.
아까 계단으로 올라오는 길.
뛰어가는 길이에요?
어, 좋다.
아, 멋있네.
어.
오, 멋있어.
커피 한 잔 먹고 있어. <laughs>
맛있게 먹을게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건 무슨 동네 보세요?
이야, 이거 인식. 아, 어떡해.
자, 이쪽 사장님 한 개씩 잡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저희 최단코스를.
아, 요 차가 요 올라왔을 때
예.
네, 저희는 그거 생각하고 여기에다 차 대는 줄 알고, 근데 저기서 막아놔가지고 한 1시간
해당 코스고.
네, 맞아요. 거기 막아놨지, 맞아요.
반에 올라왔거든요.
여기 낫다. 차라리 이게 괜히 떨어지면 좋아요.
잘 먹었습니다.
예.
<laughs>
알겠다.
잘 놀다 가이소.
네.
네. 시간 말씀은 동봉, 서봉 다 갔다 가면 좋은데.
그렇지.
어머야, 글로 내려가는 거야?
내려갔다 올라가나 봐.
아. 그래도 여기 눈이 진짜 많다. 응? <laughs>
원래 눈이 이렇게 안 온다며.
어. 원래 눈이 많아요?
눈요?
예.
아, 대구 눈 잘 없는데 올해는 유난히 많네요.
예. 아, 그래요? 어. 좋다, 팔공산.
아니야. 야, 진짜.
예. 아, 야, 이거 봐, 여기.
어?
여긴 다,
야, 우리 눈꽃산행 아닌데 왜 눈을 이렇게 실컷 보지?
어?
<laughs>
아.
아니야, 대구에서 이렇게 눈을 실컷 볼 줄 몰랐네.
그러니까. 제대로, 제대로, 눈경아, 제대로, 진짜.
어, 아닌데?
저 송전탑 봐봐라, 저.
그러니까. 다 눈에 쌓였어.
네, 쌓여가지고, 와. 완전히 땡땡 얼어서, 땡땡 얼어서, 이거. 어?
아, 뚱뚱하다, 뚱뚱해. 어? 와, 0.30m네?
다 온 거지. 여기네.
30m.
아, 이죠. 아.
여기 조심해. 아, 여기다.
팔공산 비로봉.
아, 1193m. 근데 왜 이렇게 단추?
이거 봐.
어? 어머.
눈, 바람에 눈이 돼가지고 엄청.
너 여기 인증해야 돼. 응. 조심해라.
아,
내려갈 때는 왔던 길 말고 우리는 원효굴로 보고 그냥 쭉 내려가면 되는 거지.
그지.
차가 밑에 있으니까.
어. 눈 날리는 대구 팔공산. 일단 원효굴 방향으로 가봅니다. 원효구더기 오도암. 오, 야, 여긴가 봐.
여기야?
야, 바람 소리 봐. 와,
714이다.
이게 지역 시작이다 이거나. 아,
야, 괜찮겠냐, 강훈아?
와, 장관이다, 야.
멋있긴 하다.
와, 멋있긴 하다.
근데 일단 내려가실게.
어, 우와.
와, 조심조심. 아, 장관이다, 장관. 와. 근데 여기네, 여기.
이게 원효굴이야? 아,
여기다, 여기.
아, 이게 원효굴이야?
우와. <laughs> 너무 신기하다.
<laughs> 여기서 생활을 했다고? 어떻게?
그니까, 아니, 그때는 이런 계단이 없었을 텐데.
어,
신기하지 않아?
너무 멋있는데요?
와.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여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오, 멋있다. 와, 멋있어. 최고.
눈이 있어 더 멋있는 것 같아.
더 멋있는 것 같아. 그치?
어.
아우, 나 무서워.
<laughs> 조심히 올라와.
고소공포증. 씨, 못 보겠다. 너무
원역을 보고 이제
이제 밑으로 내려갑니다.
올라가.
이제 슬슬 천천히 조심조심.
길이 너무 미끄러워서 조심조심 내려가야 돼요. 아, 풍경은 좋다. 이제 1.9km만 가면 돼. 아.
금방이네. 다행이다. 이게 다 온 거야?
어. 알았어.
포기 안 하고 내려와서 다행이다.
어. 계단 714개.
끝. 제가 원래 하산이 좀 느려요.
<laughs>
조심해.
어.
와, 약간 위험하네, 여기가.
어. 그러네, 이렇게. 예.
위험하네, 여기. 조심해야 되겠다. 저 아이들 없으면 어떡하지?
여기도 하나 있잖아. 천천히 가면 돼. 아, 완전. 다 왔어? 어, 여기가 오도암이야?
1.6인데?
주차장까지는 더 가야지.
주차장 1.6. 뭐야?
아, 이게 오도암. 와, 이 절에서도 뭘 파나?
몰라?
사람들 뭐 먹는 것 같지 않아?
아이고, 미안해요.
힘들어도 임도길보다는 산길이 좋다. 아유. <clears throat> 어우, 야, 여기 왔으면 우와, 우와, 그렇게 했는데 우리 들어올 때부터. 어?
얘가 눈이 많아.
어?
나 이렇게 눈이 많을 줄 진짜 나는 생각도 못했어.
우와. 완전 설경이 끝내주는 거 아니?
아, 그래요? 잘 몰라가지고요.
아, 몰랐어요.
지금 밥 못 얻어 먹는데 이카더라.
아, 아, 그래서 누가 거기서
<laughs> 끝 놓치셨다 이게.
그래서 사람들이 결에 모여있구나.
사람들 모여 있었구나. 아, 모여 있더라고요.
먹는 것 같더라고요.
맛있단다 절밥이.
아, 진짜?
아, 그렇구나.
귀한 거 놓치셨네. <laughs>
그러네요.
아, 몰랐어요.
어, 정상까지 갔다 오셨어요.
아, 예, 비로봉, 예.
네. 비로봉. 아, 지금 12시면 밥 텐데. 여보.
그러니까.
우리 나중에 봉정암 가면 거기서 무조건 먹었어.
봉정아?
설악산. 봉정암. 와, <laughs> 주차장 0.8.
다 내렸어. 어, 어.
와, 눈도 내리고.
새 족장. 금방 내려오는구만.
저희 내려왔어요. <laughs> 지금 1시 23분이에요. 거의 총 4시간 한 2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원래는 저희 최단 코스라고 해서 왔는데 여기 눈 때문에 통제가 돼서 하늘공원까지 차를 못 타고 여기 제1, 2주차장.
제1주차장. 1주차장.
우리 제2 아니야?
1 같은데?
아, 그래? 아무튼 그 밑에 주차장에서 올라가면서 올라갈 때 1시간 반 걸렸거든요.
1주차 주차하고.
그래서 시간이 한 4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만약에 눈이 없어서 통제가 안 되면 훨씬 더 시간이 더 단축될 것 같아요. 아무튼 <laughs> 저희 눈꽃산행 생각도 못했는데 오늘 눈 너무 많았고 좋았네요. 아마 이제 마지막 눈꽃 산행이지 싶어요. 그쵸?
맞아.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구독.
또 봬요.
아, 여기 다 이렇게 써 있구만.
원래 이 열로 가도 되는 거였네.
원래 일로 가는 게 정상인 거야.
근데 우리는 이쪽으로 왔지.
근데 저 사람 저일로 가는 거야. 비로봉만 보고 가려고 저일로 가는 거야, 그냥. 원형 그런 거 안 보고.
근데 우리 다 왔잖아.
일로 내려왔으니까 본 거지.